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은 지난번 소개를 해드렸던 매물 중에서 가격이 상당히 조정이 된 매물 네 매물을 선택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리뷰해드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시리즈 열 번째 순서가 되겠는데요. 오늘 매물도 많이 조정이 된 매물들입니다. 아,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체크하시고 바로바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떤 매물들일지 좌측의 자료들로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리뷰 시간 맞죠? 그리고 가격 조정된 매물들입니다. 시리즈 열 번째 순서. 자, 지금부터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매물 보시면 매물 번호가 오백십구 번입니다. 오백십구 번이고요. 어, 충북 옥천의 매물입니다. 누구나 꿈꾸는 강변주택입니다. 유유히 흐르는 금강변, 금강변의 유럽형 전원주택이 되겠고요. 강변에 설치된 데크에 앉아서 보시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강변 전망의 데크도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수종들이 있는 잘 가꿔진 정원도 있습니다. 어, 여기 오늘 매물에서는요, 대전광역시 생활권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어, 뭐 한 이삼십 분이면 대전까지 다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편리한 교통망과 그리고 힐링을 위한 적지라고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기존 영상에는 오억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사천만 원을 조정을 했습니다. 거의 뭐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조정을 했는데요. 사억 육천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급매물 사억 육천에 소개해드리는데 다시 한번 어, 현장 항공 영상 살짝 한번 어떤 매물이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매물입니다. 금강 보이시죠? 오늘 이 매물이에요. 아래쪽에 아래쪽에 이 매물인데 앞쪽에 금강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이 매물입니다. 어, 내부도 아주 알차게 되어 있고요. 어, 여러분들 천천히 확인하시면 돼요. 자, 보이십니까? 자, 앞쪽으로 이렇게 전망 나오고요. 정원도 아주 이쁘게 잘 가꿔져 있죠. 자, 그러면 다음 두 번째 매물 보겠습니다. 매물 번호가 이제 삼백육십일 번이 되겠고요. 어, 경기도 양평이 되겠습니다. 경기도 양평에 남한강 특급 조망의 신축입니다. 신축 유럽형 외관의 전원주택입니다. 어, 이 매물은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차 박스도 일, 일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평역에서는 십 분 거리밖에 떨어져 있질 않습니다. 어, 편리한 생활권과 뭐 교통망, 전철 뭐 이런 것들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개인적인 사정으로 초급매로 처분을 희망을 합니다. 기존의 영상에는 오억 오천에 소개를 해드렸던 매물인데요. 어, 일억 삼천만 원을 조정을 했습니다. 일억 삼천, 아주 금액이 상당히 많이 조정이 됐죠. 자, 사억 이천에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자, 이 매물을 또한 어떤 매물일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물 보시면 자, 이렇습니다. 바로 이 매물이에요. 왼쪽에 세 개, 세 개 중에 제일 왼쪽 매물이에요. 자, 이 매물 보시면 되는데, 어, 지금, 예, 여기 있죠? 보시면 이 매물이에요. 여기 양쪽 두 개는 거래가 된 상태고요. 여기 이 매물만 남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올라가시는 계단이 있고요. 주차 박스는 이쪽에, 이쪽에 있습니다. 자, 세 채, 철근 콘크리트 쌍둥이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 앞쪽에는 정비를 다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앞쪽 전망이 나와요. 자, 앞쪽 여기는 정비 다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 매물 볼 텐데요. 자, 보시면 매물 번호가요, 오백오십구 번입니다. 경상남도 함안입니다. 개인적 사정의 초급매물로 고정가로 소개를 해드렸던 매물입니다. 음, 개인적인 사정이 좀 있으셨던 매물인데요. 두 채를 한 채 가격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채 가격만 해도 사실은 뭐 이 가격이 나올 수가 있는데 두 채를 한, 한꺼번에 드리는 거예요. 부모, 자녀분 세대, 그리고 형제, 자매, 그리고 친구분들끼리 이렇게 두 분이서 어, 이렇게 매수를 하셔도 좋겠고요. 완벽한 실내 인테리어 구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편리한 교통망도 아주 좋습니다. 뭐 진주나 어, 마산, 창원도 이동이 가능하고요. 기존에 삼억 이천으로 고정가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거기서 조금 더 조정을 하셨어요. 지금 사실 일천만 원 조정입니다만 매도인분한테는 상당히 큰 금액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삼억 천에 다시 소개를 해드린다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이 매물 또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물 바로 이 매물이에요. 자, 여기 두 채 보이시죠? 여기가 일단 좀 더 규모가 크고요. 뒤에가 조금 적은데 산으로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이쁘죠? 예. 동네 어귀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독립적인 위치이기 때문에 간섭이나 이런 거 신경 안 쓰셔도 좋겠고요. 자, 보시면 여기 한 채, 여기 이렇게 두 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사백십팔 번 보겠습니다. 사백십팔 번은 경기도 양평인데요. 황토벽돌과 소나무 마감 친환경 한옥 전원주택입니다. 친환경 한옥주택인데요. 전원주택이 주변에 밀집해 있고요. 송파, 강남, 강동으로 출퇴근이 가능한 도심 생활권입니다. 강남까지 이십, 삼십 분 정도면 소요가 될 서양평 아이씨가 이천이십 년 말에 개통 예정에 있기 때문에 향후에 좀 더 가치가 있을 거다라고, 오를 거다라고 저희가 판단을 합니다. 기존에 사억 오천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천만 원을 조정을 해서 사억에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이 매물 또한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떤 매물인지 한번 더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안쪽에는 뭐 도로라든가 이런 건 다 잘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에, 기와나 처마 이런 자재들도 잘 되어 있고, 이 앞쪽 전망이에요. 이렇게 깔끔하게 전망 또 잘 나옵니다. 주변에는 전원주택들도 많고요. 네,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매물 네 개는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제 이 매물들을 어떻게 확인하실 수 있느냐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어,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보이는 이 영상을 세로로 세워서 보신다면 보일 거예요. 이 영상 제일 하단 쪽으로 쭉 내리세요. 영상 밑으로 쭉 내리시면 광고도 있고 뭐 동영상이 여러 개 있을 텐데 쭉 아래쪽으로 내리시면 어, 댓글이 나올 텐데요. 그 댓글에 제일 상단에 해당 영상 바로가기라는 게 있습니다. 영어로 된 버튼들이 있어요. 매물번호와 이 어, 영어 버튼, 네, 링크 주소를 누르시면 바로 해당 매물로 이동을 합니다. 또 어, 다 보이질 않고요. 한 세 개밖에 안 보이시면 자세히 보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 또 글을 누르시면 하나 더 숨어있는 하나 매물 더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는 방법 다시 안내해 드렸고요. 또 여기에다가 그 댓글에 보시면 기존의 일 탄부터 구 탄까지의 어, 급매물들 다시 한번 보실 수 있도록 링크 또 넣어 드릴 거고요. 어, 예쁜 어, 전원주택들 또 링크 다 달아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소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접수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